안녕하세요, 이한하우스입니다. 김포 장기동에 위치한 고급 타운하우스, 총 삼 층 건물로 이뤄진 타운하우스인데요. 타운하우스 전문 건설업체인 세화종합건설이 직접 시행 시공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십구 점 육팔 평, 실내 면적은 약 육십칠 평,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그리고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방 네 개, 욕실 네 개, 주방, 거실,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주변 입지로는 김포 골드라인 장기역 직선거리로 육백 미터 거리고요. 장기 신도시와 인접해 라베니체 수변 상권도 이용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주변 장기초, 고창중, 장기고 등 도보권 가능한 학군까지 갖춰 김포 한강 신도시와 근접한 고급 타운하우스입니다. 본 매물 외관 모습이고요. 장기 택지지구에 위치되어 있어 주변 도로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는 포치 공간이 시공되어 있으며 외벽은 베이직한 대리석으로 시공됐고요. 주차 공간은 차량 두 대가 가능합니다. 총 두 채가 분양 중에 있으며 분양가는 설명란에 기재해놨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관 입구는 정원이 보이는 픽스창, 그리고 신발장은 다섯 칸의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바닥 그리고 외벽 자재는 고급스런 비앙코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함께 어우러진 넓은 거실, 그리고 녹색 잔디가 훤히 보이는 아름다운 정원을 보실 수 있고요. 주방 공간을 보시게 될 텐데요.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널찍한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가구는 전부 한생 제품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역시나 바닥부터 외벽까지 대리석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다시 주방을 나와 아름다운 잔디와 그리고 소나무가 어우러진 정원 공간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아이들 그리고 강아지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정원의 모습, 군데군데 간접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원의 구분감을 주기 위해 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텃밭 공간도 보이고요. 부전 수전이 설치되어 있으며 데크 공간도 넓어서 테이블 놓고 의자 놓고 힐링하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와 방 그리고 욕실을 안내하겠습니다. 일 층 욕실의 모습. 간단한 손 씻기의 욕실 밖에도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일 층 첫 번째 방 모습인데요. 방 안에 두 번째 욕실을 미처 촬영을 하지 못했네요. 다음에는 이런 일 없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기 전에 보이는 창고 모습이고요. 창고 사이즈도 넉넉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구조는 거실 그리고 주방, 방은 세 개, 욕실은 두 개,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층 거실 공간을 지나 첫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 모습을 보시면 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어 가벽을 두어 공간을 분리시켜 놓을 수 있게 방문도 두 개를 시공했습니다. 이 층은 화려함보다는 편안한 느낌으로 바닥은 원목마루 그리고 외벽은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층 첫 번째 욕실 모습, 고급 호텔에 온 듯한 넓은 욕실의 모습, 세면대와 길쭉한 선반 수납 공간 기준으로 샤워 공간 그리고 양변기 공간을 분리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릴 곳은 이 층에 잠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를 나와 이 층 다용도실 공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층의 두 번째 방, 이 층 마지막으로 마스터룸 공간인데요. 마스터룸 공간을 지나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장이 설치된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파우더 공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마지막 마스터룸에 있는 욕실 공간인데요. 샤워룸 공간 그리고 넓은 욕조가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너무 고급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은 넓은 루프탑 테라스가 두 곳으로 나뉘어집니다. 장기 택지지구가 훤히 보이는 넓은 테라스 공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김포 장기동에 위치한 고급 타운하우스 어떠셨나요? 넓은 내부 구조 그리고 이쁜 정원까지 볼 수 있는 김포 고급 타운하우스. 궁금하신 사항 편안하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